리모델링? 예쁜 집? 아니면 호텔 같은 집? 그런 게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같아요.
단순히 예쁜 집만이 아니라 생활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는데요.
생활의 가치? 어떤 게 있을까요? 오, 이 단열, 창호 보강만으로도 겨울철에 난방비가 크게 줄어드는 사례가 많네요. 아, 특히 단열이 불량일 경우는 난방비가 폭탄으로 나오고 결로도 생기니까 곰팡이까지 생길 수도 있고 또 창호 교체를 하면 냉난방 손실을 최소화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우리 하임랩에서 이 열화상 카메라로 꼼꼼하게 점검을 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계로 딱 쟀을 때 몇 도, 여기는 몇 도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꼼꼼하게 시공을 해야 확실한 리모델링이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임랩에서 실제로 진행한 에너지 절감 리모델링 사례가 있는데 함께 보실까요?
아, 좋아요.
뭐 추운 겨울에서는 완전 창고방이었고 여름에는 애들이 가서 놀긴 하지만 곰팡이 같은 그런 냄새들이 좀 나서 아이들이 비염이 좀 있었거든요. 이제 문틈도 막고 뽁뽁이도 하고 제 나름대로 이제 단열하면서 생활을 했었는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임랩 솔루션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견적 비교도 하고 업체도 많이 알아봤는데요. 하임랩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전문적인 장비를 엄청 많이 들고 오시는데 바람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온도는 여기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문서로 객관적인 표를 수치적으로 보여주셔서 인테리어 하기 전에 어떤 부분이 먼저 우선순위를 둬야 된다 라는 거를 먼저 제안을 해 주셨던 것 같아요.
고객님께서 직접 인터뷰를 해주셨잖아요. 이렇게 꼼꼼하게 수치화시켜서 딱 여기가 안 좋습니다. 이거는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니까 믿고 이 업체를 택해야겠다라는 신뢰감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단열을 위해서 리모델링을 하는 게 우리 아이들의 건강도 챙길 수 있고 또 생활비까지 아낄 수 있으니까 이거야말로 돈 버는 리모델링 아닐까요?
스마트홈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스마트홈, 아, 요즘 그 어플로 이렇게 하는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리모델링에 스마트홈이 적용이 된다? 아, 아파트 스마트홈 리모델링은 기존 아파트의 노후도를 개선하고 기능성을 높이는 동시에 스마트홈 시스템을 구축하는 과정입니다. 자, 고려해야 할 점으로는 기존 아파트의 구조, 리모델링 과정에서 기존 골조를 유지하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복잡한 배선공사 그리고 스마트한 기기들, 시스템들이 연동이 되다 보니까 전문가를 활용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하는데요.
와, 엄청 유용할 것 같은데요? 아예 리모델링을 할 때부터 이렇게 IoT 시스템 접목을 해버리니까 이렇게 난방 시스템까지 또 에너지까지 조절할 수 있다는 걸 알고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이게 리모델링 업체에서 할 수 있다는 건 또 처음 알았거든요. 특히 맞벌이 하시는 집이나 아이 있는 집에서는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어떤 리모델링이 있을 것 같나요?
다른 리모델링, 뭐가 있지?
저희가 준비한 걸 한번 보실까요?
좋습니다. 와, 아니 사실 저도 고양이를 키우잖아요. 근데 이렇게 나와 그리고 우리 고양이에 맞춰서 펫 캐리어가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고, 그리고 또 요즘 아이 있는 집도 있지만 시니어분들이 거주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그런 안전상의 문제들도 확실히 리모델링을 하면서 한번 딱 짚고 넘어갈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다 정리를 해보면 하임랩은 단순히 집을 고치는 리모델링을 하는 게 아니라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주는 리모델링을 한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난방비 절감부터 스마트홈으로 편리성 강화하고 특화 리모델링까지. 우리 집이 조금 특수한 상황이다 라는 분들은 무조건 하임랩에서 인테리어나 리모델링을 해보시면 너무 만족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진짜 하임랩 리모델링은 단순한 그 리모델링이 아니라 정말 삶의 질을 바꾸는 일인 것 같아요. 하임랩은 아파트 사전 점검부터 솔루션, 시공, 사후 관리까지 원스톱으로 제공합니다. 생활의 가치를 높이고 삶의 질을 바꾸는 리모델링까지 하임랩이 함께합니다.